안녕하세요. PetHolic TV의 베타입니다. 오늘은 뉴질랜드 비타파워사에서 제조하고 우리나라의 벨벳코리아에서 판매하는 마이뷰 조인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이뷰를 만드는 비타파워사는 상표가 팔라마운틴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팔라마운틴. 네, 저번에 그 마이뷰를 리뷰를 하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팔라마운틴은 이 미국에 있는 산인데 왜 뉴질랜드 회사에서 팔라마운틴을 상표로 사용할 것이냐, 왜 그럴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때 이제 제가 얻은 답은 이 마이뷰의 회사 창업자의 성이 팔라마운틴이더라. 그래서 그렇게 했구나 라고 제가 주장을 했었죠. 예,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하여튼 오늘은 그 비타파워사에서 나온 마이뷰 본 앤 조인트라는 영양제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bone and joint, 즉 뼈와 관절에 좋은 영양제다라는 뜻이겠죠. 자, 이 영양제의 성분을 여기 앞에 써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관절에 좋은 영양제들은 대부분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 이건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어떤 영양제는 MSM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거기에 더해서 뉴질랜드 그린 홍합이라는 게 들어가고, 오메가3, 오메가6, 그리고 멀티비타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친은 관절에 좋은 성분, 연골 성분이라 그러죠. 그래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뉴질랜드 그린 홍합이라는 성분은 좀 생소하죠. 보니까 이거를 그린 홍합을 요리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뉴질랜드에서 수입을 해서 홍합을 삶아서 먹든 요리를 해서 먹든 그렇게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 뉴질랜드 그린 홍합이 왜 관절 영양제에 들어가 있는지 그걸 한번 보니까요, 재미있는 일화가 있어요. 그 뉴질랜드에는 마오리족이 살죠. 근데 해변가에 사는 마오리족이 육지에 사는 마오리족보다 관절염이 훨씬 없더라라는 어떤 그런 사실이 밝혀졌어요. 그래서 왜 해변에 사는 마오리족은 육지에 사는 마오리족보다, 그 이제 안쪽에 사는 내륙에 사는 마오리족보다 왜 관절염이 없을까 하고 연구를 해봤더니 해변가에 사는 마오리족들은 그린 홍합을 먹더라는 거죠. 홍합을 많이 먹더라. 그 식사에 홍합이 많이 포함되어 있더라. 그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야, 그러면 이 홍합 때문에 그렇구나 라고 연구를 했는데, 그 정확하게 그 그린 홍합이 왜 좋은지에 대한 그 기전은 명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어요. 근데 지금 얘기로는 그 홍합에 있는 지방산이 그 EPA, DHA 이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물질이 관절의 그 항염증 작용을 해서 관절염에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그 사람이 먹는 관절 영양제도요, 뉴질랜드 그린 홍합이 많이 들어가요. 뉴질랜드 그린 홍합이 많이 들어가고 거기에다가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들어가는 그런 제품들이 많습니다. 또 이제 말하는 게 콘드로이친과 글루코사민과 함께 뉴질랜드 그린 홍합이 들어가게 되면 시너지 효과가 일어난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300ml 짜리고 하나는 150ml, 그 반 사이즈죠. 이거는 35,000원, 150ml 짜리는 20,000원. 큰 게 더 싸죠. 어쨌거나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두 개를 갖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300ml짜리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 앞에 내용은 다 이제 여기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성분들 내용이고, 여기 뭐 효과가 보이는 영양제 금빛으로 이제 크게 붙여놨죠. 효과가 보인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는 한글로 많이 써 있는데요. 그 저번에도 봤지만 국내 출시, 여기 국내 출시 10년의 역사, 그리고 믿을만한 국내 판매 1위의 영양제다. 국내 유일의 액상 관절 영양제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각종 비타민 콘드로이친과 글루코사민이 이랑 이제 뉴질랜드 그린 홍합, 녹색 홍합이 함유가 되어서 성견과 노령견의 관절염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반드시 사용 전에 흔들어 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 권장 투여량이 있어요. 보면은 일단 이 제품은 강아지도 먹을 수 있고 고양이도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 투여량은 5kg 이하는 5에서 10ml, 티스푼으로 2스푼이고요. 5kg 이상은 10에서 20ml, 티스푼으로 4스푼, 10kg 이상은 티스푼으로 5스푼. 관절 수술이라든가 관절이 안 좋은 경우에는 하루에 30ml. 그래서 요 영양제가 300ml이기 때문에 열흘 동안 이걸 다 먹으면 된다는 거죠. 용량을 초과해도 부작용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런 내용이고요. 네, 아래는 2016년 4월까지 유효기간이 써 있습니다. 네, 이게 다고요. 네, 이제 안에 내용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흔들어 주고요. 흔들어 주고 뚜껑을 열어서 요 하얀 그릇에다가 한번 짜볼게요. 잘 보세요. 색깔이 어떻게 나오는지. 굉장히 진한 갈색으로 나오죠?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미끄러져 내려오죠. 기름기 때문에 이게 오메가 지방산이겠죠?
네, 이렇게 기름, 그러니까 이 마이뷰는 그 지방산 때문에 그런지 기름기는 많아요. 꼭 흔들어서, 이게 분리가 되면은 맛이 좀 이상하니까 흔들어서 주시면 되고요. 색깔은 이렇게 진한 갈색입니다. 먹지는 않을게요. 좀 기름기가 많아서 먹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강아지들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희 집 강아지도 보니까 밥에다가 섞어주니까 굉장히 잘 먹더라고요. 자, 요런 색깔의 냄새는 좀 고소한 냄새가 나고요. 조인트가 일반 그냥 마이뷰보다는 기호성이 좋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하여튼 이런 색깔의 내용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뚜껑을 닫고, 자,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뉴질랜드에서 넘어온 관절 영양제 마이뷰 본앤 조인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성분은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 뉴질랜드 그린 홍합, 그리고 각종 멀티비타민, 오메가3, 오메가6 이렇게 되어 있고요. 관절염 예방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유일의 액상 관절 영양제고요. 그 다음에 기호성은 제가 먹여본 결과는 기호성은 좋은 걸로, 먹는 영상을 내일 한번 먹는 영상을 뒤에 첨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300ml짜리는 35,000원, 150ml짜리는 20,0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 펫홀릭TV의 메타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